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몸 안의 독소 이렇게 빼세요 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몸에 독소가 많이 차있다, 독소를 빼야 한다, 이런 소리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독소라는 것을 무엇으로 생각하고 독소를 빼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가 저수지가 있는데 새로운 물이 들어오지 않고 그 안에 물이 빠져나가지도 않아요. 그러면 그 물은 우리가 얘기할 때 썩은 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거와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몸에 깨끗한 피가 들어오지 않고 피 순환이 안 돼서 정체되어 있다. 그러면 우리가 몸 안에 독소가 쌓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런 독소는 왜 생기는 거냐, 그거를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거는 어떤 우리가 한 부분에 예를 들어서 어떤 한 장기라든지 어떤 한 부분 조직이라든지 어떤 한 기관이라든지 이런 곳에도 생길 수 있고 어떤 경우는 이제 몸 전체에도 생길 수 있고 이렇게 되겠는데, 일단 우리가 몸에 독소가 차면 어떤 증상이 생기는가를 한번 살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독소가 몸에 찬다 그러면은 우선 냄새가 난다, 이거를 이제 우리가 고려를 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탄내가 난다, 그을린 내가 난다, 비린내가 난다, 아니면은 썩은 냄새가 난다, 이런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좋지 않은, 그 향기롭지 않은 그런 몸에서의 냄새는 다 결국에서는 몸 안에 독소가 많이 차서 그렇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몸 안에 독소를 빼기 위해서는 어떤 행위를 해야만이 몸 안에 독소를 뺄 수 있을까요? 몸 안에 독소를 빼는 방법은 크게 한 3가지 정도로 우리가 구별해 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호흡을 많이 해야 된다. 호흡을 통해서 독소를 빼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달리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줄넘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등산을 한다. 이런 경우에 몸 안에 독소 배출을 하다 보니까 맑은 산소가 들어오고 이산화탄소가 나간다. 이렇게 해서 우리 몸이 개운해지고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다른 하나는 피부를 통해서 피부 호흡에 의해서 독소가 배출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방법에서는 마사지를 한다든지, 그 다음에 물리적인 파동을 이용을 해서 몸을 흔들어주는 이런 행위를 한다든지, 그건 뭐 파동 침대도 될 수 있고요. 우리가 스파 할 때 이제 월풀이라고 하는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겠고요. 그래서 우리 몸을 흔들어 주어서 그리고 피부 호흡을 촉진시키는 그런 행위를 함으로 해서 몸 안에 독소를 배출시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몸 안에 독소를 배출시키는 방법으로는 소변이나 대변을 통해서 몸 안에 독소를 배출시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다른 말로 얘기하면 우리가 음식을 먹었을 때 변비가 생겼다라고 하는 것은 순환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몸 안에 독소가 쌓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래서 우리 몸속에 소화기를 통해서 순환이 잘 안 된다, 이거는 결국에는 뭐예요? 하루에 한 번씩 대변을 본다든지 두세 시간에 한 번 화장실을 가서 소변을 봐야지 되는, 이게 정상적인 순환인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우리 몸 안에 독소가 쌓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관찰해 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 새로운 깨끗한 혈액이 공급이 돼야 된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좀 강조하고 싶은데요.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시중에 많은 기능성 식품, 그 다음에 과일 주스, 여러 가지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과연 먹으면 내 몸 안에 독소가 빠져나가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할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자, 일단 과일 주스를 한번 살펴볼까요? 과일 주스는 일단은 우리 몸속에 미네랄이라든지 비타민을 공급하는 데는 아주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 가지 여기서 반드시 고려해야 될 부분은, 과일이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 차가운 성질이니까 몸에 차가운 사람은 과일 주스를 드시는 것보다 채소 위주의 식사를 하는 것이 훨씬 낫다. 몸에 열이 있으신 분들은 몸에 열을 식혀주는 그런 과일 위주로의 그런 과일 주스라든지 이런 걸 드시는 게 좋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과일 주스보다는 과일을 드시는 것이 훨씬 낫다. 이유는요, 우리 소화기계에 운동을 시켜줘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엇이든지 먹을 때는 반드시 소화기계, 즉 입을 통해서 이빨이 잘근잘근 쩍에 잘라야 하고, 그러면서 침이 나오고, 그러면서 목구멍에서 넘기면서 연하작용을 해야 되고, 위에서 미즙 상태로 만드는 작용을 하고, 그래서 소장에서 영양분을 섭취를 해서 대장을 통해서 내분할 때 깨끗한 영양소를 섭취하며 혈액이 깨끗해질 수 있다. 이 원칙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가공하지 않은 것을 드시는 것이 우리 혈액을 깨끗하게 만드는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모두 종합해보면 일단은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서 우리가 호흡을 통하든지 피부 호흡을 통해서 몸 안에 있는 독소배출, 그 다음에 먹는, 되도록이면 씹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조성을 하셔서 소변이나 대변을 통해서 독소를 내보내야 한다는 것, 그 다음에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반드시 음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음식 먹는 것을 위주로 하되 되도록이면 가공한 식품들은 드시지 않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을 활용하시면 여러분들은 몸 안의 독소를 다 제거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은 건강한 생활을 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